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2025년 6월 2일 오늘도 위메이드 위믹스 이미르 소식을 좀 빠르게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매일같이 이미르 시드 후원으로 멤버십으로 추천 질차수로 도움 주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이미르 시드 후원의 경우에는 위홀더 샵 0401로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빨리 오늘 소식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빨리 찍어야 돼요, 제가. 왜냐? 이거 좀 길게 찍고 있으면은 뭐 큰일은 날지 모릅니다. 뭐 느낌인지 아시죠? <laughs> 자, 일단 오늘 위믹스 홀더 대상 긴급 간담회가 오후 6시 30분에 개최가 될 예정입니다. 위믹스 재단 김석환 대표가 직접 참여하여 위믹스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생중계가 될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사전 질문을 미리 위믹스 커뮤니티 홈페이지에 받아서 이렇게 답변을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식별하기 쉽도록 간담회 질문이라는 말머리를 달아서 이렇게 좀 올려달라 요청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서 아마도 대답할 수 있는 걸 추려서 소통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오후 3시부터 해서는 국내 마켓에서 위믹스 거래 자체가 종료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3시 이후로는 글로벌 거래소 뭐 이런 데서 위믹스를 사고 팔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기로는 사실 재단 입장에서 지금 뭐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말을 했잖아요. 뭐 장기적 비전이나 그리고 단기적으로 거래 지원 종료 이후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근데 그런 거는 오후 3시 이전에 사실 오픈할 필요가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그렇게 해봤자 결국에 단타꾼들 배만 불리는 거고 한국 거래소만 배 불리는 거거든요. 결국에 위믹스가 글로벌에서 새롭게 글로벌 거래소와 관계를 재정립해 나가야 되는 만큼 그들에게 이득이 될 수 있는 방식으로 좀 일을 진행해야 될 것이고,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 굳이 드라마틱한 반전을 만들어낼 만한, 뭔가 큰 반등을 만들어낼 만한 이벤트를 오후 3시 전에 굳이 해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도 요 간담회 같은 경우에도 시점을 오후 6시 반으로 잡은 건 아닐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추측입니다. 그리고 지금 많은 투표 제안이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공감하시고 동의하시는 그런 투표 제안이 있으시면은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마도 노출이 더 잘 될 거기 때문에 위메이드 측에서 크게 참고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제가 저번 방송에서 위믹스 투자자 협의체 대표단을 만들어서 한번 소통을 해보면 어떻겠는가 그 의견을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위홀더 커뮤니티 내부뿐만 아니라 위홀더 커뮤니티 밖에 계신 분들도 분명히 있잖아요. 물론 단일적으로 가장 큰 위믹스 커뮤니티이긴 합니다만은 다양한 의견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그 다양한 커뮤니티의 결속이 저는 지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이견이 발생할 수 있는 대표단 활동이나 협의체 활동은 지금 전면 중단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하고 있고, 제가 이걸 중단한다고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아예 안 하겠다라는 말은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이나 우려는 없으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하나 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가진 것들 그리고 또 누가 보면 욕심 날 만한 뭐 협의체 대표 자리라던가 이런 것들을 내려놓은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보면은 일각에서는 위믹스 가격 상승의 비법이나 뭐 엄청난 해법 이런 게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예를 들어 buyback 그리고 뭐 재단 물량 소각이 있을 수가 있겠는데, 사실 이 두 개 어때요? 지난 몇 년간 검증이 됐어요. 위믹스는 브리오슈 하드포크를 통해서 재단 물량을 4억 개 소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위믹스 번을 통해서도요, 이미 buyback을 수천만 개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도 1,000만 개 했죠. 반감기까지 도입을 했죠. 정말 시중 물량을 줄이기 위한 엄청난 노력을 했고 재단 물량도 대부분 날렸거든요. 근데 현재 위믹스 가격이 얼마입니까? 300원이에요. 결국에 buyback과 소각은요, 위믹스 성장과 함께 겸비되어야지 이게 가격 상승의 촉매제가 되는 것이지, 플랫폼의 경쟁력이 갖춰지지 않은 상태로 buyback하는 것, 소각하는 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이미 가격이 증명을 하고 있잖아요. 이 가격이 이미 증명을 하고 있는데 왜 그게 위믹스 가격 상승의 무조건적인 방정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이미 뭐 가격이 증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위믹스가 과거에 성공했던 그 사례를 돌이켜보면은 미르포 글로벌의 성공, 나이트크로 글로벌의 성공을 통해서 비로소 큰 반등을 이뤄냈거든요. 이 말은 즉슨 뭐겠습니까? 결국에 buyback과 소각이라는 것은 위믹스 플레이에 존재하는 게임의 성공과 더불어서 합쳐져야 비로소 상승 효과가 나타나면서 이게 전반적인 가격 변화로 연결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플랫폼 자체가 경쟁력이 없고 플랫폼 자체에 이 코인을 쓸만한 그런 게임이 없다라면은 이 코인을 왜 사겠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난 몇 차례 방송에서 언급을 했던 것도 위메이드가 plan B를 내놓아야 한다. 그리고 기각이 돼도 끝이 아니다. 저는 위믹스 홀더로서 위믹스가 잘 되길 바라고 그에 따라 동반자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지만 거기에 있어서 필요한 말들을 해왔거든요. 뭐 plan B는 넣어야 되고, 그리고 기각 이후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여기에 있어서 홀더들의 혜택을 강화할 만한 staking의 이율을 높인다던가 그런 것도 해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buyback이건 소각이건 위믹스 페이건 위믹스 플레이 앱이건 위믹스닷컴이 됐건 뭔 기능을 추가하더라도 거기에 경쟁력 있는 게임이 지속적으로 나오지 않는 한 이거는 어떠한 의미를 갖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메이드는 현재 출시 준비작인 레전드오브이미르 글로벌 이거 어떻게 낼 건지 이번에 좀 철저하게 공개를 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이미르뿐만 아니라 다른 수많은 작품들이 있잖아요. 위메이드가 가지고 있는 것들, 예를 들어 로스트 소드라던가 미드나잇 워커스라던가 미르5 그리고 디스민주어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거기서 블록체인을 염두에 두지 않은 게임도 onboarding을 시키고 그걸 좀 더 전향적으로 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위메이드 게임을 꾸준히 내놓으면서 그게 꾸준히 히트를 쳐줘야지 타사 게임이 들어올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조금 부족하고, 그리고 이번 상반기 중에 공개하기로 이야기했던 두 종 게임을 공개를 해서 그게 이번 거래지원 종료건으로 인해 뭐 드랍이 된 건 아닌지 그런 것들도 잘 오픈을 하면서 결국에 게임으로 위믹스가 잘 해나가겠다는 그런 의지와 포부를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위믹스 가격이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재단의 재원을 활용해서 buyback할 수 있는 물량은 또 어느 정도 확보를 해놓는 게 저는 중요하다 보거든요. 게임을 근간으로 한 지속적인 buyback, 그리고 그거를 투자자에게 환원을 하는 그런 구조를 이번에 철저하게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아무튼 지금의 난관을 위메이드 위믹스가 정말 잘 헤쳐나가길 바라고, 그리고 저는 거기에 있어서 위메이드에게 그런 역량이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내가 이거를 안 들고 있겠죠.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다는 것도 이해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의견을 개진하실 때 서로 생각은 다를 수 있지만은 위믹스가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은 결국 똑같기 때문에 보다 건설적이고 보다 위믹스 커뮤니티에 도움이 될 수 있고 보다 위메이드가 이 사업을 잘 이끌어 나가면서 정신 차릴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우리 의견을 펼쳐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위믹스 커뮤니티에 의견 개진해 주시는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 사실 이런 분들의 의견이 모이고 모여서 위믹스의 운영 방향을 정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소중한 것들입니다. 위메이드는 이것도 잘 받아줬고 해서 참고할 부분 참고하고 답할 부분 답해서 더 글로벌 프로젝트가 되길 바라고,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좀 질렸어요. 사실 가처분 기각이라는 것도 저는 기각 쪽을 더 강하게 봤었고, 그 이전에 plan B에 대해 위메이드가 좀 마련해 놔야 되지 않을까, 홀더 혜택 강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에 대해서도 뭐 미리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가격 내리면 사람들은 보통 남 탓하기 마련이거든요. 그런 어떤 5년간 반복되는 남 탓의 연속이 사실 좀 질리게 만드는 거죠. 그리고 내가 홀더니까는 좋게 볼 수 있는 부분 좋게 보면서 좀 더 잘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 담아서 방송하는 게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죠? 내 방송이 싫으면은 타 방송을 찾아가면 되고, 위홀더가 싫으면 타 커뮤니티를 찾아가면 되잖아요. 근데 다만 지금 사안이 엄중하기 때문에 제가 먼저 뭐 이렇게 내려놨고, 지금 이런 엄중한 상황에서 네가 대표네 내가 대표네 누구를 대표로 하네 이런 걸 따지고 있는 것 자체가 사실 현실 감각이 조금 떨어지는 것 아닌가, 지금 중요한 걸 뭔지 다들 놓치고 있는 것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그러면 안 하면 되지. 어차피 중요한 거는 위믹스 가격 상승인데, 어차피 중요한 건 위믹스가 나아가는 건데, 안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좀 더 지역적으로 단기적으로 뭐 이거를 볼 게 아니라 거국적으로 좀 더 크게 이제 홀더들의 혜택을 요구하고 강화해 나가는 게 중요하지, 별 의미 없는 거에 그렇게 목숨 걸고 막 시간 쓰고 있는 게 저는 그냥 낭비 같더라고요. 좀 유치하기도 하고. 뭐 그래서 이렇게 그냥 막 중단 선언을 한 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미르 이야기를 조금 짧게 설명드리면은 현재 이미르 순위는 14위로 올라왔습니다. 신서버 패치와 함께 100일 패키지를 좀 내놓으면서 매출의 큰 반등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물론 저번과 같이 막 상위권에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은 어느 정도의 유의미한 반등을 좀 보여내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한국 이미르도, 국내 이미르도 지금 게임성을 높여나가고 유저들에게 좀 더 친절한 게임으로 그렇게 발전해 나가고 있거든요. 이런 것들이 아마 유저들에게 좀 먹혀들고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여기에 있어서 근데 이제 전향적인 매출의 상승 이런 것들은 조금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이미 100일이 된 게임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100일 정도 됐으면은 오래된 게임이잖아요, 사실. <laughs> 뭐 그래서 이제 글로벌 국내에서 더 잘 만들어 나가면서 그 흐름을 글로벌까지 잇도록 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나중에 있을 오후 3시 30분 제가 이거 라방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할 수 있다면 방송 켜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자, 화이팅 가보겠습니다.